안녕하세요. 엑셀 로또 필터링의 럭키도키입니다. 이번 영상은 912회 당첨 번호 확인과 913회 예상번호 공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5월 23일에는 912회차 당첨 결과 발표가 있었습니다. 14분이 15억씩 받으셨네요. 축하드립니다. 당첨 숫자가 전 구간에서 고루 나와 수동과 반자동 당첨자가 많은 것 같습니다. 저는 지난 5월 20일에 912회차에 대한 26개의 추천번호를 공개하였습니다. 총 26개의 예상번호 중에는 912회차 당첨번호가 1.5개밖에 포함되어 있지 않았습니다. 예상대로 제가 추천드린 번호의 적중률이 제대로 바닥을 찍어 당첨 결과는 볼 필요도 없겠네요. 지난 912회차에는 낮은 적중률을 보일 것으로 예상하여 25,000원어치만 구입하였습니다. 역시나 당첨된 것이 없습니다. 구입한 25개 중 당첨금 0원, 총 25,000원 손해가 발생되었습니다.
그러니까 하나도 못 맞히신 거예요?
예.
아, 들어가기도 쉽지 않은데.
다음은 874회차부터 현재까지 로또를 통해 발생한 금전적 득실 상황을 정리한 표입니다. 총 39주간 177만원 구입하여 50만 5천원 당첨되고 126만 5천원 손실이 발생하였습니다. 적중률이 낮은 주에는 관망하는 상황으로 생각하고 구입 금액을 더 줄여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913회차 예상번호를 공유드리겠습니다. 자체적으로 구성한 엑셀 로또 필터링 방식을 통해 예상번호 25개를 선정하였습니다. 저는 이 예상수들을 조합하여 913회차 로또를 구입할 예정입니다. 다음으로 제가 공개한 추천번호의 적중률을 예상해 보겠습니다. 912회차에서 적중률이 제대로 바닥을 쳤기 때문에 다음 회차에는 추천수 중 3개 정도가 포함되는 수준의 약한 반등이 예상됩니다. 일반적으로 적중률 피크점 이후 다음 피크점까지는 평균 3에서 4주가 걸리므로 제 예상번호의 확실한 타이밍은 1, 2주 이후에 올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끝으로 제 예측법의 효율을 높이기 위해 고민한 방법에 대해 공유드리겠습니다. 제 예상번호의 적중률 피크가 4에서 5주 정도의 주기를 보이므로 사실상 한 달에 1회 이상 좋은 성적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. 따라서 앞으로는 적중률이 최저 수준으로 예상되는 회차에는 예상번호를 제외수로 활용하는 반전 예측 방법을 적용해 볼 예정입니다.
핑크색 그래프는 저의 예측 번호를 제외한 나머지 번호의 적중률을 그린 반전 예측 적중률 경향입니다. 다시 말해 저의 엑셀 필터링에서 추천된 예상 번호가 정말 안 맞을 것 같은 회차에는 반대로 이 번호를 제외한 나머지 번호로 로또를 구입하고자 합니다. 이렇게 되면 다음 적중률 피크까지 4에서 5주를 기다려야 하는 중간에 2에서 3주 만에 한 번 더 높은 적중률 예상 구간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